진짜 많죠? 그럼 이제부터 다이어리를 꾸며볼게요. 짜잔! 똥꼬발랄 슈슈! 친구들 안녕! 슈슈예요. 오늘은 슈슈가 인스앤슬라임에 놀러왔어요. 새학기잖아요. 그래서 슈슈도 인스로 다이어리를 꾸며보려고요. 그럼 들어가 볼까요? 슝슝슝! 우와! 친구들 이거 보여요? 슈슈가 이렇게 넓게 팔을 벌려도 슈슈보다 큰 엄청나게 많은 인스와 떡메들이 있어요. 그럼 구경을 하나씩 해볼까요? 우선 슈슈 눈에 바로 앞에 보이는 거는 인스예요. 인쇄 스티커. 스티커를 바로 뗄 수 있는 선이 없어요. 직접 잘라서 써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렇게 동양화 느낌의 인스들이 굉장히 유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한다고 들었어요. 맞나요? 그래서 이런 동양화 컨셉으로 다이어리를 한 장을 꾸미고 그런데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아, 귀여워. 그리고 이렇게 빵 모양 인스도 있어요. 세상에! 이 토끼가 지금 식빵 안에 이렇게 너무 하고 안녕 고개만 내밀고 있고 소라빵에서 이 친구가 막 이렇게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헉, 아가 동물들이에요. 근데 슈슈가 이게 왜 눈에 확 들어왔냐면 어렸을 때 슈슈가 딱 이런 강아지 모양의 편지지랑 메모지 그리고 이런 스티커가 있었거든요. 진짜 비슷해요. 헉, 너무 추억이에요. 아, 귀여워. <laughs> 자, 이번에는 떡메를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떡메들도 여기 이제 이렇게 아래 칸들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슈슈는 떡메들이 세로가 긴 형태들이 있는지 몰랐어요. 슈슈는 이렇게 정사각형으로만 돼 있는 떡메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긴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긴 것들도 형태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서 놀랐어요. 각자 컨셉을 가지고 이미 나와 있는 떡메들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체크리스트라고 해서 내가 해야 될 일을 이렇게 적고 하나씩 해나가면 이 박스에 체크를 할 수 있는, 유용하죠. 이거를 원래 슈슈가 직접 다이어리에다가 네모 다 일일이 그려가지고 만들었었는데 이렇게 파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위클리 스케줄 이렇게 쓸 수 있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이렇게 쭉 쓸 수 있는 것도. 그리고 요거는 언제 읽었는지 날짜 쓰고 책 제목 쓰고 감상문 쓰고 내가 평가 별 5개 중에 몇 개 줄 수 있는지 틀이 정해져 있으니까 다이어리 꾸미기가 훨씬 쉬울 것 같아요. 우와!
하지만 슈슈 마음속에 있었던 건 따로 있었죠. 바로 이 떡메예요. 여기다가 글씨를 쓰면은 이 친구 배에다가 글씨를 쓸 수 있다는 점이에요. 마치 쓰면서도 폭신폭신한 느낌이 들 것 같지 않나요? 아, 살 게 너무 많아요. 여기 도무송도 있고, 스티커북도 있구나. 뭐 사지? 어떡해요, 슈슈? 다 사고 싶은데. 아, 어떡해요. 친구들! 여기 보면은 랜덤 박스가 있대요. 이거를 사면 슈슈가 이렇게 하나하나 안 골라도 모든 게 다 골고루 들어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거 제일 큰 거 사러 가볼게요. 짠! 슈슈 앞에 이렇게 커다란 랜덤 박스가 있어요. 지금부터 열어볼게요. <laughs> 떨린다. <laughs> 친구들! 슈슈가 아까 랩핑지는 안 샀잖아요. 그래서 랩핑지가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완전 예쁜 걸로 있어. 어떡해. 그리고 색깔이 양면이 달라요. 이렇게 앞에는 하늘색, 그리고 뒤에는 분홍색. 바닷속에서 찾을 수 있는 이런 소라 조개 껍질 모양들이 많이 있고 가운데에 슈슈가 좋아하는 하트도 있어요. 대박. 슈슈 느낌이 아주 좋아요. 친구들, 인스가 도대체 몇 개가 들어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많은데? 11, 12, 13, 14, 15, 16, 17, 18개. <laughs> 인스가 이렇게나 많이 쌓였어요. 와우. 슈슈 부자 된 기분. <laughs> 떡메모지도 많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아까 슈슈가 원했던 게 들어있어요. 이거! 아까 슈슈가 말하면서 이런 컴퓨터 느낌 나는 거 너무 특이하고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딱 들어있어요. 이거 진짜 써보고 싶었던 이유가 이게 칸이 이렇게 두 상자로 딱 나뉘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딱 제목을 쓰고 여기다가 내용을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어떡해, 너무 좋아! 그리고 이렇게 우산 쓰고 있는 귀여운 노란색 강아지랑 분홍색 하늘이 나와 있는데요. 구름이 반짝이고 있어요. 근데 이 랩핑지도 분홍색이고 느낌이 비슷한 것 같지 않나요? 오, 이거 두 개 같이 쓰면 진짜 좋겠다.
우와! 마스킹 테이프도 들어있는데 Under the Sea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니모 친구도 있고 너무 귀여운 물고기들이 많아요. 슈슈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가 니모를 찾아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닷속 동물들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니모랑 불가사리랑 그리고 엄청 큰 범고래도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많은 도무송들이 들어있어요. 편지지처럼 생긴 도무송도 있고요. 리본으로 장식이 되어 있고 레이스가 주변에 둘러져 있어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슈슈가 좋아하는 볼볼록한 귀여운 동물들이에요. <laughs> 아, 귀여워! 이거는 굉장히 신기하네요. 뭐라고 써져 있냐면 소중한 물건이에요. 조심히 배달해주세요 라고 써있어요. 이거는 택배를 주고받을 때 붙일 수 있는 건가 봐요. 아니면은 친구한테 선물 줄 때 이렇게 붙여도 진짜 센스 있겠다. 그쵸? 오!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귀여운 동물 친구들까지. 이 너구리는 달 위에서 자고 있고 이 토끼 친구는 <gasps> 너무 좋겠다. 사탕나라에 간 것처럼 마시멜로랑 사탕들 하트 사이에 뿅 안녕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랜덤 박스를 모두 열어봤는데요. 어때요? 진짜 많죠? <laughs> 앞으로 슈슈가 다이어리 꾸미기도 많이 해봐야겠어요. 슈슈가 사실 다이어리 꾸미기가 초보지만 든든하게 재료들이 많으니까 조금 잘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친구들? 그럼 이제부터 다이어리를 꾸며볼게요. 짜잔! 어때요? 잘 했나요? <laughs> 슈슈가 인스랑 도무송 이런 게 쓰는 게 처음이라 가지고 도무송 쓰는 게 진짜 재밌었어요. 이 스티커들이 이 흰색 배경이 같이 잘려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배경은 투명색이더라고요. 그래서 붙이기가 굉장히 쉬웠어요. 우선 이쪽 면부터 보여줄게요. 슈슈가 좋아하는 떡메를 가운데에 딱 붙이고 마스킹 테이프로 아래 위아래를 꾸며줬어요. 그러니까 이 떡메는 끈적끈적한 부분이 없어서 원래는 풀을 썼어야 됐지만 마스킹 테이프로 그냥 간편히 붙일 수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좋았고 이 떡메 색깔에 맞춰서 유니콘 그리고 무지개를 붙여봤어요. 진짜 예쁘죠? 그리고 새학기 때 하고 싶은 일을 적어놨어요. 1번은 제일 중요한 거라서 비밀이고 2번부터 말해줄게요. 2번은 놀이터에서 맨날 놀기!
놀이터에 맨날 가서 친구들이랑 놀 거예요. 막 소꿉놀이도 하고 싱싱이도 타고 롤러블레이드도 타고 그렇게 놀 거예요. 그리고 3번은 숙제 잘하기. 그리고 4번은 생일 파티 하기. 슈슈는 어렸을 때 생일 파티 하면은 엄마가 막 김밥이랑 피자랑 이런 거 맛있는 거 해주고 친구들이 다 와서 노래 불러주고 그렇게 놀았던 것 같은데 요즘 친구들도 생일 파티 그렇게 하나요? 궁금해요. 그리고 다이어리 맨날 꾸미기! 슈슈가 오늘 이렇게 인스랑 떡메랑 도무송에 둘러싸여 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친구들하고 새학기 때 막 교환하고 나눠주면서 인싸가 될 수 있을 것만 같은 기분? 그래서 다이어리도 슈슈가 아주 예쁘게 열심히 꾸며보려고 해요. 화이팅! 그리고 아까 비밀이었던 1번은 바로바로 칭찬 스티커 10개 받기예요. 이게 왜 비밀이었냐면요. 엄마가 칭찬 스티커 10개 받으면은 슈슈 소원을 들어준다고 했거든요. 근데 슈슈 소원이 뭔지 알아요? 바로 여기를 다시 오는 거예요. 인스앤슬라임에 또 와가지고 이거 또 사달라고 할 거예요. <laughs> 엄마한텐 비밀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다가는 똥꼬발랄 슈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고 여기다가 좋아요니까 하트를 들고 있는 아이를 붙여봤고, 또 진짜 신기한 거, 제일 신기한 거, 슈슈 할 때 이 포즈 있죠? 이 포즈를 하고 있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도 어때요? 똑같나요? <laughs> 이 포즈를 하고 있는 친구도 붙여봤어요. 이렇게 다이어리를 꾸며봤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다이어리 꾸미는 게 재밌는지 몰랐어요. 친구들도 새학기 때 친구들하고 교환할 인스랑 떡메가 필요하지 않나요? 슈슈가 그래서 준비했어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짜잔! 이 특별한 랜덤 박스를 추첨을 통해서 친구 한 명에게 줄 거예요. 신나죠? 이 선물이 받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 한 명의 친구에게 이 랜덤 박스를 보내줄게요. 그럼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그럼 슈슈는 이제 슬라임을 만들러 가볼 건데 같이 한번 가볼까요? 슝슝슝!